이겨서 이긴 리뷰를 선수들을 잘했다고 이야기를 하면은 어차피 이 팀은 구 위로 떨어져서 빨리 좋은 드래프트 지명권을 가지는 게 더 낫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화를 내고, 물론 그 이야기가 다 틀린 얘기는 아니고 팀에 도움이 되는 얘기긴 합니다. 지면은 졌다고 또 화를 내고, 되게 편파 스트리머로서 할 때 제일 괴로운 시간들이 지금 찾아온 것 같습니다. 아마 야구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비슷한 감정을 공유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정확히 이 주 전에 봤던 경기를 다시 보는 것 같은 그런 경기였습니다. 주자들은 수도 없이 나갔지만 돌아오는 선수는 오히려 솔로 홈런을 친 박찬호 선수 구 회가 유일했습니다. 상대 실책까지 더불어서 열여섯 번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. 정확히는 우리가 자력으로 나간 건 십사 출루, 실책으로 인해서 두 번 기회를 더 얻었죠. 돌아온 건 구 회 박찬호 선수의 시즌 사 호 홈런. 뭐 어떤 장면이 오늘 제일 아쉬울까요? 안 아쉬운 장면이 어디 있겠습니까? 삼 회에 일 사 만루를 만들었는데 거기에서 김선빈, 최형우 선수가 범타로 물러났고, 오 회에 또 일 사 일, 이루 찬스, 하지만 박찬호 선수의 잘 맞은 타구가 중견수 정면, 김선빈 선수의 우중간으로 가는 그 타구도 아주 잘 맞았었죠. 상대 우익수 천재원 선수가 미친 수비를 보여줬습니다. 육 회에는 상대 실책이 나오면서 최형우 선수가 일 루에 나갔고 일 사 만루 찬스가 만들어졌습니다. 김태군의 병살타로 꽥. 칠 회에 연달아 또 찬스, 원아웃 일 사 일, 이루 김선빈의 병살타. 팔 회에도 일 사 일, 이루 대타도 투입해봤지만 꽥. 구 회에 윤도현 선수가 낫아웃 상황, 한 장면에 엔씨가 두 개의 비디오 판독을 신청하는 보기 드문 장면이 나왔습니다. 배트는 체크 스윙이 됐고 일 루에 뒤늦게 도착했습니다. 전력을 다해서 뛰었다, 아니다, 햄스트링 때문에 저게 전력이다, 좀 더 더 뛰었어야 됐다, 왜 그렇게 늦게 출발했느냐, 여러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. 뭐 만약에 거기에서 살았더라면 박찬호 선수의 추격의 솔로포가 아니라 동점 투런포가 됐겠죠. 엔씨의 마무리 류진욱 선수가 꽤나 구회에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기에 그 장면은 내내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. 김선빈 볼넷, 최형우 안타, 이 사 일 삼 루, 하지만 마지막 타자 김규성이 일 루 땅볼로 물러나면서 경기 끝. 후반기 들어서 이 팀은 지독하리만큼 득점권에서 못 치고 있습니다. 물론 기본 화력이 좋은 팀도 아닙니다. 후반기 들어서 기아 타이거즈는 득점권 타율 이 할 이 푼 팔 리, 오피에스는 영 점 육육공, 타율 오피에스 최하위입니다. 경기 수가 다 달라서 이 점수들은 평균 득점으로 보긴 해야 되는데 우선 삼십칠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기본적으로 엄청 잘 치는 팀은 아닙니다. 아주 못 치는 팀도 아니고요. 오피에스는 후반기 들어서 영 점 칠오사, 오 위, 타율은 이 할 육 푼 사 리, 칠 위, 남들을 압도할 만한 화력은 아니죠. 제 중간에 오늘 이 팀은 반절로 쪼개져서 싸운 거야? 라는 농담을 했습니다. 야수들이 잘 치면 투수들이 불지르고 투수들이 기깔나게 막아주면 타자들이 아예 공격을 안 하고, 그러니 후반기에 최하위 성적을 내고 있고 전반기 성적을 다 까먹었겠죠. 포기하세요 라는 댓글을 맨날 봅니다. 제가 리뷰 때마다 항상 남겨놓는 게 있죠. 가을 야구에 대한 희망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고. 그건 이미 다 사라졌다고. 제가 마지막으로 아쉬워했던 건 지난 케이티전에 정해영 선수가 물러나면서 저는 그날 이후로는 마음을 내려놓고 보고 있습니다. 내려놓고 보는데도 개빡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양현종 선수는 참 잘 던졌습니다. 저는 양현종 선수가 휴식일이 조금 더 충분히 주어졌을 때는 그래도 여전히 어느 정도 역할을 한다라는 가설을 세우고 후반기에 보고 있는데요. 거의 맞아 떨어져 가는 것 같습니다. 양현종 선수 오늘 일주일 만에 등판했는데 육 이닝 이 실점, 퀄리티 스타트 피칭, 피안타는 단 네 개, 사사구는 한 개, 이닝당 하나의 출루도 허용하지 않은 셈이죠. 삼진은 다섯 개 잡으면서 참 좋은 내용을 보여주었습니다. 뒤이어 나온 조상우 선수도, 특히나 조상우 선수가 마지막에 김한별 선수 투수 땅볼로 잡았을 때 마지막 보더라인 피칭은 전성기 때 그 피칭을 보는 듯 했습니다. 참 좋았죠. 오늘 최지민 선수도 이번 주 처음으로 등판했습니다. 삼진도 두 개나 잘 잡았습니다. 이 두 투수들이 그나마 후반기에 조금 던지는 투수들입니다. 이 투수들이 이기는 접전에서도 잘 던져주면 더 좋겠습니다. 근데 오늘 좀 오늘 경기에서는 또 안 맞네요. 그 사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김호령 선수가 훨씬 더 잘 치고 박찬호 선수의 타격감이 뭐 엄청 내려가 있는 건 아니지만 또 이 번 타자의 자리로서 엄청 뭐 적합하진 않거든요. 근데 오늘은 뭐 반대의 역할이 나오기는 했는데 그게 기아 타이거즈의 현 주소인 것 같아요. 아다리가 되게 안 맞죠. 되게 잘 치고 있던 김선빈도 오늘은 찬스 때마다 번번이 물러났고 잘 못하고 있습니다. 야구를. 위즈덤의 허리 부상이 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. 이제 아마 지켜보고 말소를 할지 결정을 짓는다고 하죠. 여러 가지로 머리 아픈 팀이네요. 다음 경기가 있으면 다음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